아, 이게 뭐, 아, 이거 제 대갈통만 하네, 무가. 무를.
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새롭게 김장배추를 한번 깔끔하게 심어보려고 합니다.
네, 풀을 다 뽑았습니다. 간단하게 토지 작업을, 뭐야, 삼지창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요. 방금 사온 건데 돈 주고. 그 풀밭을 다 갈아엎어버리고 비닐 멀칭하고 배추 한 70포기, 무는 몇 개인지 모르겠네. 한 40개였나? 넓죠. 아, 저희 넓어요. 이거 둘이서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현재 7시간째 작업 진행 중인데 마지막으로 배추 모종을 다 심고 물을 좀 주고 끝날 것 같습니다. 예, 저쪽에 배추랑 무랑 모종 다 심었습니다. 이쪽에 배추, 이쪽에 무. 네, 아트정입니다. 아, 김장 시즌 6번째 배추랑 무를 전부 다 뽑아서 금사님 집에서 이번에 진행을 하기로 해서 금사님 집으로 이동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 무가 뭐 제 대갈통만 한데? 무가 얼마나 안 되는, 어우, 뭐. 어? 아, 이게 뭐, 아, 이거 제 대갈통만 하네, 무가. 무를, 금사님이 무청을, 무를 이거 쓰겠다고 무를 손질하지 말라고 해서 무는 그냥 뽑고 바로 무는 얼마나 다 버리는데. 아씨, 온 거 아니야 이거? 배추가 생각보다 잘 안 됐습니다. 하지만 일단 예, 아직 남자 김장 여섯 번째 시즌인데, 예, 아직 한 번 등장 안 하셨죠?
네.
예, 이제 인생은 윤작처럼, 예, 살라는 어떤 그런 명언이 있죠. 예, 김장 한번 안 하는.
아니, 원래 나 안 하려고 그러는데 왜 나한테 이런 힘든 일을 시키는 거야?
금사님께서도 많이 노후하셨고 저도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주변 어떤 인맥을 조금 봉지 가져가겠습니다.
감기가 걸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김장을 시작합니다. 솔직히 이번에 너무 늦게 심었어요. 그래서 버릴 게 너무 많아요. 이게 배추는 아니죠. 알배기 배추죠. 어떻게 따지고 보면 <laughs> 통배추가 아니라 김장배추가 아니라 알배기 배추죠. 이건 거의 뭐라 해야 할까? 아이씨, 민망하다, 민망해. 이건
애들 장난하는 겁니까?
민망하다 진짜. 이게 쩔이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진짜 이번에는 완전히 망했어 진짜. 이번엔 진짜 완전 망. 이거 아깝다. 좀 넣고 아깝다. 뭐가 봐?
저 쓰레기통 한 통인데?
이게 뭐가 망해?
저거 절임 배추 몇 박스일 것 같아요, 그게.
이거?
네.
배, 마늘, 생강, 미원, 또 찹쌀가루.
하, 참고로 이 지역의 명소 마트킹 왔습니다. 벌써 저것만 해도 20만원씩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만큼이?
아, 일단 빨리. 자, 이제 남은 게 여기 없을 거 아니야, 이제.
야, 뭐 남았냐?
우리 새우젓, 미원, 찹쌀가루, 다시마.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있겠지, 이케아.
그치? 어떤 거는 비싼 데가 더 싼 데가 있어. 야, 근데 우리 뭐 하다가
뭐 간식거리 좀 사.
점심에 뭐 먹냐?
뭐 하시는 거죠?
아, 배추를 빨고 있습니다.
아,
이게 힘든 작업이죠. 지금 허리가 아파갖고,
그렇죠. 배추 빨다가 여러 사람 죽었죠.
하는, 예.
제가 횟수로 6년째인데도 가장 힘든 작업을 뽑자면은 배추 빠는 작업. 예. 어떻게 소금 잘 절여진 건가요?
아, 끝내줍니다. 완전 잘 절여요. 이 통이 잘했어.
예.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통.
예.
아주, 네, 짜네요. 이쪽은 지금 무슨 작업 중이시죠?
갓 세척 중이에요.
이번에 남자김장 시즌6에서 새롭게 합류하신 멤버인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개기자예요.
오, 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죠?
갓 썰어서 속 만드는 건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갓을 저희가 심어가지고 갓이 배추보다도 크게 자라가지고 갓배김치 뭐 이래가지고 한참 SNS상에서 떠들썩했는데 올해는 갓을 다 돈 주고 사서 돈 아까워 죽는 줄 알았네요.
얼마였는데?
한 단에 뭐 6,000원? 와, 6,000 얼마였어.
오랜만에 김장하니까 좀 힘드네요.
네. 선생님 혹시 결혼을 하셨나요?
아니요, 미혼이에요.
아, 역시 얼굴에 싱그러움이 가득하시네요.
얼굴 뭐야?
싱그러움이 가득하시네요. 아트정하고 금사님하고는 어떤 인연으로 이렇게 오늘 함께 하시?
애기세요? 동네 친구예요.
아, 예.
별로 오고 싶지 않았는데 한 부탁해서 와줘서 김치 한 박스 얻어갈 거예요.
아, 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광고 하나 해도 돼요?
네.
애인 구해요.
아,
<laughs> 연하면 좋겠고요. 키는 보지 않아요. 몸만 봐요, 전. 얼굴이랑.
네, 알겠습니다.
연락주세요, 댓글로.
네. 어떤 작업 중이시죠?
무채를 썰고 있어요. 내 얼굴 나와?
네.
내가 할머니 김장하는 걸 봤는데 다른 유튜버 할머니.
네. 네.
근데 거기서는 나하고 좀 틀리게 나는 이 채소에다 버무리잖아. 근데 이렇게 먼저 버무리고 채소에다 끼얹더라고. 그래서 따라해보는 거지. 아무래도 좋은 건 따라해야지.
지금 이게 뭐 고춧가루랑 뭐랑 하신 겁니까? 육수랑? 풀까지 하신 건가요?
어?
고춧가루, 육수, 풀?
다 했지.
물려 넣으셨나요?
들어갈 것, 다 들어갔지 벌써.
제가 물을 쏘는 동안 다 하셨네요.
다 했지 벌써. 어.
그럼 이제 여기서 저쪽으로 가서 이제 합체만 하면 되는 건가요?
합치면 일단 저 무를 색깔을 입혀야 돼. 아휴, 힘들어.
무 색깔 입히는 거는 우리 김장 돋자리를 피면 되겠군요.
아니,
저 상태에서 색깔 못 입히지.
저 상태에서 입혀야지.
아, 입힐 수 있겠군요. 예.
저 고춧가루만 버무리고.
예. 그건 제가 할까요?
나 수영복.
뭐?
수영모.
수영 뭐요?
수영모 써야지 않을까? 이거 반만 넣어야지.
아니, 반 투하.
도와줘. 나 이거 못 들어.
이거 한쪽에다가 쏟아부어 그냥. 내가 조금씩 갖다 쓸게. 갓 줘봐 이제 갓. 밑에 갓 있어. 그렇지.
계속 찍어?
네, 남자 김장 여섯 번째 시즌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좀 제가 미혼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미혼 맞습니다. 예. 지금 잘생긴 거 우리나라 20위 안에 들고 있고요.
결혼했잖아.
네?
결혼했잖아.
독신주의입니다. 연애만 합니다. 연애만.
야, 태규야, 가위 갖고 와.
태교라고 얘기하지 마시면.
아니지, 아트정 가위 갖고 와.
네. 무슨 가게야?
가세.
그러니까 가게는 왜 갑자기?
그래, 잘라. 아, 내가 띄어서 줄게. 봐, 빨리. 자.
가게는 어딨나요?
아니, 내가 띄어서 줄게. 자, 이거
네, 남자 김장 시즌 6. 아, 네. 이제 김장의 마무리 작업 버무리기 들어갔습니다. 총 한 50포기 정도 되나? 60포기 정도 되나요?
60포기는 되는 거야.
60포기요? 네. 60포기 정도. 시즌 6 만에 처음으로 실내에서 하는 거죠?
네.
네, 생각보다 조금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어찌됐건 지금 마무리 작업까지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 새로 오신 계기자님께서는 아까 남자 구하신다고 친구들을 김장하러 도와주러 오셨다고 하시던데 참 김장도 하시고 뭐 결혼하시면 잘하실 것 같아요.
결혼 생각은 없어요. 저 비혼주의자인데 애인만 구해요.
나 애인 소개해주기로 했어.
대답 안 하고 계시네.
뭐라고요? 일단 제 애인부터 얘기하면 40 이하이면 돼요.
42야. 저는 32 하면 됩니다. 금사님께서는 50 이상이면 되시나요?
뭐라고?
50 이상?
미친 거 아니야? 나도 44.
참 다들 미친 사람 세 사람이 만나가지고 김장을 하고 계시네.
별로 안 미쳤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남자 김장 시즌 6번째 끝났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번 김장?
아니, 뒤가 너무 지저분한데?
뒤에 잘 안 나옵니다.
아, 지저분한데. 아니, 막 이제 안 치워갖고.
어떠셨어요?
이번에
네.
도움이 있어서 수월하게 한 것 같아.
네. 네, 도움이 좀 있었죠? 네. 올타임으로 계기자님께서 도와주셨는데요.
이번 김장 예전하고 좀 틀렸던 게 있나요? 좀 그 고춧가루, 그 양념장 섞는 걸 좀 다르게 하셨죠?
그렇죠.
고춧가루랑 풀하고 뭐
먼저 배합을 하고 나중에 야채를 섞었죠. 예, 다 넣었죠.
물엿하고 다 넣으셨나요? 내가 못 봤어.
어, 그, <clears throat> 어, 뭐 하는 바람에 내가 혼자 싸그리 다 넣어버렸지, 그냥.
나는 그 무채 썰기느라고 못 봤어요.
야채도 내가 갈아서 넣고, 전부 다.
네, 그래서 뭐 한 5, 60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저희가 배추가 안 된 것도 좀 있어가지고 좀 추가로 좀 더 구입하고 해서 또 2024년이지, 내년에 2024년 하는 김장 또 1년 동안 잘 먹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신 우리 금사님과 개 기자님과 아트장 다 같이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자,
자, 다음 김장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